사장님, 뭘 보는데 그렇게 웃으세요? 일과 시간에도 핸드폰만 보고.
요즘 혜연씨 반도체가 핫해. 대세 상승인가 봐.
핫한 게 많아요. 이번 주는 금값, 은값도 많이 오르던데.
순금은 일주일 전에 3.75g 한 돈당 8만 원이 올랐고, 실버는 1kg 실버바 기준 30만 원이나 올랐잖아. 골드하고 실버도 급등. 그 중에서 이번 주 상한가는 당연 실버 1kg 실버바.
사장님, 실버 사고 싶은데 그래뉼, 39, 49 실버바 세 가지 중에 뭘 사야 하죠?
혜연씨는 그래뉴를 사면 되는데 일반인이 산다면 실버바가 나을 것 같아. 실버바엔 함량, 중량이 정확하게 표기되어 있거든.
그럼 이번 달 급여는 실버바로 받을게요.
하하, 미안하네. 실버바 품귀라서 혜연씨 줄 게 없어. 금가격 상승에 이어서 최근 은가격이 급등하면서 1kg 실버바 구매 문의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. 1kg 실버바는 99.9% 39과 99.99% 49 두 가지. 39 실버바는 함량과 중량, 그리고 유통회사 고유 문양이 각인. 이 제품은 민족의 혼 각인된 제품이고요. 종로에서는 세 가지 정도의 39 제품이 유통되고 있습니다.
그럼 49 실버바는 어떤 게 있어요?
우리는 GBK 49 진공 실버바, 골드바로 인지도가 있는 GBK, 그리고 1000g 각인, 진공 실버바라서 변색에 더 강함.
49이 39보다 비싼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떤 거를 사야 하는지 고민되는데.
고민은 골드바 살 때 많이 해봤잖아, 혜연씨. 이제는 좀 움직여. 금값이 최근 큰 폭으로 상승하면서 실버와 백금의 가치도 커지고 있습니다. 금과 실버, 백금, 금에는 소비가 아닌 투자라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.